시작. 지금부터 정의당 시흥시위원회 민생연구소와 한벗 변호사 사무소의 업무 협약식을 시행하겠습니다. 업무 협약서. 정의당 시흥시위원회 민생연구소와 한벗 변호사 사무소는 아래와 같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 1조 본 협약은 양 기관과 전략적 업무 협약을 통하여 양 기관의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법률과 관련된 민원 해소를 위하여 상호 협력 관계를 갖는 것으로 목적으로 한다. 2조 양 기관은 상호 존중과 신의로서 본 계약에 수반한 협력사항이 발생할 시 최대한 협력한다. 3조 협약 기간은 계약일로부터 2년으로 한다. 4조 양 기관은 업무 수행 과정이나 업무 수행이 발생된 이후에도 업무를 통해 입수하거나 교환한 업무 비밀 정보를 비밀 유지하여 상호 간 사전 승인 없이 제3자에게 공개 또는 유출하지 아니한다. 5조 이상과 같이 협약을 체결하고 이 사실을 증명하기 위하여 협약 2부를 작성하여 기명하고 날인하고 시흥시 정의당위원회 민생연구소와 한벗 변호사 사무소는 각각 원본 일부씩을 보관하기로 한다. 2022년 3월 6일 시흥시 정의당위원회 민생연구소 위원장 양범진, 한벗 변호사 사무소 대표 변호사 강지헌. 자, 서로 인사말 하시죠.
아, 제가 먼저 할까요? 아, 예. 시흥시 정의당 지역위원장이자 민생연구소 소장 양범진입니다. 저희가 지난 2년 동안 여러 가지 민원들 또는 민생에 관한 부분들 받으면서 좀 부족한 부분 많았는데 이렇게 또 한벗 변호사 사무소 대표 변호사 강지현 변호사님이 또 같이 함께 또 힘을 보태주신다고 해서 좀 더 다양한 법률적 지식들 갖고 좀 더 좋은 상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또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열심히 더 시흥의 민생 해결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민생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벗 변호사 사무소 대표 변호사 강지현 변호사입니다. 예, 뭐라고 해야 돼? <laughs> 정의당 민생연구소와 협업을 해서 변호사무실 문턱이 높아서 찾아가지 못하는 여러 서민들, 시민들을 위해서 최대한 제 능력이 닿는 한 열심히 협업 관계를 이뤄보겠습니다. 네.
사인.
자, 그러면 이제 사인 예, 하시겠습니다. 저거 사인해갖고 교환해 주세요. 교환.
예.
내가 찍을게. 자, 교환해갖고 하시고.
응? 이거 저희가 갖고 있으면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교환해야 돼. 아니, 받아서 서로 남겨주는 모습.
예. 그리고 일어서서 이제, 예, 악수 한번.
예? 이렇게 할까요?
아니, 이렇게 앞에 예,
이렇게 보이고?
네.
보이게 하고, 보이게 하면서, 예, 그렇게 한 카트 찍고요.
네. 앞에 보세요.
예.
좀 어둡네. 앞에 둘이 같이 서야 되는, 앞에 그냥 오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앞으로 나오라고?
아니, 아니.
아니, 거기서 그 자리에서.
예, 서로 앞면을 봐야 되는데 너무 삐뚤어졌는데 지금.
예. 예. 방금 이렇게 가슴 쪽으로 좀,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너무 올렸어. 그렇죠.
예.
예. 됐어요.
저거를 똑같이 맞춰주면 좋은데 키가 지금 차이가 나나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죠. 좀 맞춰서.
아니,
제 쪽 발을 들어요?
아니, 딱
둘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딱 좋아.
안철수 윤석열도 아니고 좀 내려서.
이렇게, 네, 다 놔요, 거기서.
네, 손 나요. 네.
네, 그리고 악수하는 거.
이렇게.
악수하는 거.
근데 좀 어색한 악수인데.
어색해?
예.
되게 좀 친하잖아.
어색해 진짜?
왜
친하네.
예.
웃으면서. 아, 우리 변호사 우리 좀 웃어!
아, 저기를 봐요, 저기를.
우리 변호사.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아, 잠깐 이런 거 안 해봐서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나 진짜.
그다음 사무국장님 양쪽에 두 분 다 들어가시고 제가 한번 찍을게요.
아, 저 들어가야 됩니까?
네, 양쪽에 정의당 쪽으로 오시고요.
아니, 이렇게 반대로 들어가야 그게 맞지.
법률사무소.
내가 일로 들어가는 게 맞지.
네네네. 아, 그렇게 한다고요? 아니, 이렇게 바꾸세요. 서로의 사무국장이죠.
이게 서로 저기 하는 건데?
아니, 그건 아니죠. 예.
그렇지.
네네.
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어?
<laughs> 네네. 사진 찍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네. 서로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잘 보고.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무장님, 수고했어요.
아, 우리 잘해봅시다, 사무장님.
예.
<laughs>